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체스입니다. 오늘은 lip 컬러에 꽂혀 찍어본 메이크업인데요. 메탈릭한 제형이 매력적인 컬러라 eye 메이크업도 부드럽게 컬러감을 맞춰주고 눈 밑 glitter를 총총 얹어 빛나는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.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? 먼저 입생로랑 베이스를 사용해서 피부 안쪽부터 부드럽게 펴줄게요. 요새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바를 땐 촉촉한 젤 타입으로 발리는데 보송보송 마무리되면서 매끄러운 피부 표현을 해줘요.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화장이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. 다음은 커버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. 브러쉬를 사용해 면적이 넓은 양 볼과 이마에 펴발라준 뒤 브러쉬를 세워 나머지 부분까지 끌어당기며 발라주세요. 브러쉬를 사용하면 커버력이 좀 더 올라가서 세미매트한 파운데이션의 장점을 살려주기 좋아요. 브러쉬를 눕혀 통통 두드려주며 밀착시켜줄게요.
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컨실러를 사용해 코 옆 붉은기와 잡티, 다크서클을 가려줄게요. 이 제품은 촉촉함과 커버력이 적당해서 좋았는데 제 피부톤보다 어두워서 아쉬웠어요.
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실제로는 잘 몰랐는데 영상에서 굉장히 잘 보여서 다시는 안 쓸 것 같네요. 눈썹을 얇고 날렵하게 상승형 일자 눈썹을 그려줬어요. 브러쉬로 눈썹을 쓸어줘서 뭉친 곳을 풀어준 뒤 콧대까지 연결해줄게요. brow 컬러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더 그림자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얼굴 외곽은 liquid 제형을 사용해 빠르게 펴발라줄게요. 이제 eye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붉은빛이 도는 브라운 컬러를 눈 중앙부터 두드리며 펴발라주고 under 중앙에도 발라준 뒤 양옆으로 펼쳐 경계를 없애주세요. 분홍빛의 말린 장미 컬러를 사용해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뒤쪽과 앞쪽에 음영을 넣어줄게요.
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중간을 연결하듯 라인 안쪽을 쓸어주세요.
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under도 마찬가지로 뒤쪽과 앞쪽을 쓸어준 뒤 중간에 연결해줄게요. 브러쉬로 blending을 해주며 눈두덩이의 컬러가 자연스럽게 퍼지도록 해주세요.
브라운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줄게요. 요즘 쓰는 방법인데 점막을 그릴 때 손가락 대신 브러쉬나 아이라인처럼 얇은 봉을 사용하고 있어요. 손에 묻지 않고 섀도우도 닦이지 않아서 좋아요. 꼬리를 도톰하게 그려준 뒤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 끝을 위쪽으로 당기며 모양을 잡아줄게요. under도 뒤쪽 라인을 그려준 뒤 라인을 풀어줍니다. 밝은 피치 베이지 컬러로 눈 앞머리를 넓게 쓸어 밝혀줄게요. 마스카라를 해준 뒤 under는 버건디 컬러를 사용해 눈밑이 더 붉어 보이게 해주세요.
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핑크펄에 반짝이는 장미 컬러 립을 발라줄게요. 메탈릭 제형이라 기존 red lip과는 다른 느낌이라 사용해봤어요.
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입술 안쪽에 바른 뒤 외곽까지 번지도록 마구마구 펴주고 안쪽에 한 번 더 진하게 발라주세요. 누드 피치 컬러의 블러셔를 볼 위쪽에 발라준 뒤 광대까지 연결해서 C존에 넓게 발라주세요. 마지막 포인트로 under 중앙에 작은 네일 glitter를 총총 세 개씩 얹어줄게요. glitter를 붙일 땐 속눈썹 풀을 조금씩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오늘도 멋진 나, 멋진 너.
I want you to know what you do to me.
안녕!